자, 수열 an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고 an을 3으로 나눈 나머지를 bn이라고 합니다. 그때 bn에 n은 1부터 30까지 합을 구하는 문제입니다. 먼저 an을 살펴보면 일단 10의 k-1승, 이건 1, 10, 100, 1000 이런 수죠. 그런데 an은 이걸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걸 k는 1부터 n번째 항까지 합을 말하는 겁니다. 그러니까 an은 첫 번째 항은 1이고 두 번째 항은 2개 합 11, 그 다음 3개 111, 그 다음 4개, 이런 식으로 계속 1이 모든 자리 숫자가 1인 수가 반복되는 거죠. 자, 그럼 이제 이걸 3으로 나누면 먼저 첫 번째 항은 나머지가 1이고 그 다음엔 2, 그 다음에 111을 나누면 나눠 떨어지네요. 0. 그 다음에 또 나누면 3이 37이었으니까 그 다음엔 1. 그래서 쭉 나눠보면 이게 나머지가 1, 2, 0이 반복되는 수열입니다. 그때 이 나머지를 bn이라고 한다고 했죠. 자, 따라서 bn은 1, 2, 0, 2 3개씩 반복되는 수열이고 그게 1부터 30까지의 합은 1, 2, 0이 총 10개 나오겠죠. 그래서 이거 하나의 합은 3이니까 n은 1부터 30까지 bn은 1 더하기 2 더하기 0, 이게 10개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정답은 30이 되겠네요.